난 탁주.
난 쪼꼬.
놀러 오세요. 탁주의 숲.
놀러와!
예! 쪼꼬야, 우리 집 봐봐.
우와!
반짝반짝해.
엄청 예쁘다.
누가 꾸며놨나봐. 우리 내려가서 제대로 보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강양아, 나 나갔다 올게.
빠빠이.
추워가지고 좀 그랬는데 기분이 좋아졌어.
엄청 좋아졌어.
오, 이거 봐. 와, 여기도, 여기도.
우와!
와!
우와!
와, 우리 예쁘게 꾸며져 있네.
엄청 예쁘다.
어, 프랑켄 집도 꾸며져.
프랑켄 집도.
어, 프랑켄이 한 건가?
그런 건가?
그런 건가? 일단 가서 똑똑똑.
떡떡떡.
꿀꿀이 있나요? 문 열게요.
프랑켄.
반응이 없는데?
프랑켄 관심이 없어.
프랑켄! 추워가지고 늦게 나오는 거 봐.
<laughs>
프랑켄, 네가 한 거 아니니 이거?
아닌가 봐. 모르는 것 같은다.
프랑켄이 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너 추우니까 안에 있어.
빠빠이.
<laughs> 귀여워. 뭐지? 우와, 뭐야? 쪼꼬야, 이거 뭐야?
뭐야?
와, 이것들 뭐야?
사탕이다. 막대 사탕.
막대 사탕 엄청 크다.
우와!
엄청 크다.
진짜 크다.
우와, 내 10배 정도 되겠다.
오빠 1000배 되는 것 같은데.
쪼꼬 그러면 5000배.
아니거든.
쪼꼬 네가 쪼꼬마잖아.
아니, 오빠 더 조그맣거든.
여기 트리도 있어. 와, 이거 뭐야, 이 귀여운 눈사람.
오, 눈사람!
우리 올라프랑 닮았네. 귀여워가지고.
오, 근데 모자 예쁘다.
모자 예쁘, 목도리도 예쁘다. 우리도 추워가지고 목도리 했는데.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는 뭐야, 이거 양이네.
오빠, 이거 눈썰매 아니야?
어, 그래, 눈썰매야. 와, 산타 할아버지 눈썰매인가봐.
오!
루돌프. 루돌프 맞나? 코가 빨갛지 않은데?
그러네. 아, 코가 안 빨가네.
선물 상자 뒤에 있어. 어이구, 어이구. 아, 나 이 양이 여기 <laughs> 끼어져 있는 줄 알았더니 아니었네.
<laughs>
지나가는 애였네. 타볼까요? 어, 탔다.
오, 탈 수 있었어.
어, 탔다. 탔어. 어디? 오, 달려간다.
와, 달린다, 달린다, 달린다.
달려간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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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날진 않아.
우와, 진짜 빠르다.
오, 뭐, 깜짝이야. 쪼꼬 타볼래요?
나도 한번 타볼래.
쪼꼬도 한번 타봐요. 나는 못 날겠어. 나는 게 안 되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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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엄청 빠르다.
오, 오, 오!
와, 진짜 빠르다. 와, 엄청, 엄청.
오빠! 오빠, 나 멀미할 것 같아.
여기 루돌프가 아니어가지고 날질 못하나봐.
<laughs> 그런가 보다.
그래도 재밌었어. 아, 재밌었어. 고마워.
고마워, 썰매 태워줘서.
누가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잔뜩 내놨지?
그러게.
그러면 우리 선물도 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나무 밑에 선물 있어야 되는데 선물 없어.
어? 그 나무 밑에 상자 있어. 이거 선물 상자 아니야, 그럼? 안에 선물? 안에 선물?
선물 있나봐.
선물이 가득?
좋아, 좋아.
호?
뭐야? 선물 상자가 가득 있는데?
풀어놔?
오른쪽부터 내가 가져가야겠다. 탁주 10개, 탁주 10개, 탁주 10개, 탁주 10개, 탁주 10개.
쪼꼬 10개, 쪼꼬 10개, 쪼꼬 10개, 쪼꼬 10개.
오케이. 다 공평하게 똑같이 가졌다.
아니야! 나 40개 있는데.
<laughs> 나는 40개 같은 50개 있어.
오빠 몇 개 가져갔어?
똑같아, 똑같아.
어떻게 똑같아?
<laughs> 아, 알았어.
50개잖아.
똑같이 나눌게. 5개 주면 되지?
욕심쟁이.
똑같이 나눴는데 왜 욕심쟁이야?
5개 더 가져가려고 그랬잖아.
<laughs> 쪼꼬가 눈치가 좋아졌어. 그럼 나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 선물 상자야. 선물 상자가 움직이는 것 같은데?
응, 움직이는 것 같아.
열 수 있는 건가? 오! 안에 뭐 있나요? 오! 와!
금이다.
황금이다!
나도, 나도!
와! 황금이 나왔어.
나도! 나도!
쪼꼬 뭐야?
나도 금!
안에 뭐? 오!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침대인데?
오빠, 나 2층 침대야!
어, 뭐야? 2층 침대다.
<laughs>
우와, 2층 침대다. 여기 올라가가지고 잘 수 있는 거야? 우와, 2층 침대. 나도 저런 선물 주세요.
나. 아싸.
마크에서 얻을 수 없는 거. 나 이거 봐. 색 바뀌었어. 쪼꼬도 색 바뀌었네?
나도.
와, 나 다이아몬드. 나는 황금하고 다이아몬드 이런 거 나오네.
다이아몬드다. 이거 뭐야?
쪼꼬 네더별이 나왔네?
나도 버리네?
나도 줘요. 뽕. 어!
와, 찐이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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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가 눈사람을 <laughs>
안 돼!
눈덩이로 만들어버렸어. 저 범인이다.
<laughs>
아니, 쪼꼬는 저주받았어.
눈사람 미안해.
틀이 2개 됐다. 그 틀이 두 개 됐어. 여기다 2개 해놔야 되겠다. 쪼꼬가 분위기를 무시무시하게 만들어버렸어.
<laughs>
쪼꼬는 저주받았으니까 저쪽 가서 해요. 난 여기서 할 테니까.
아닌데, 나 2층 침.
이 와중에 TNT가 나오냐?
<laughs>
나처럼 좋은 것만 나와야지. 뿅.
레드스톤이네.
아싸, 나도 나왔다. 나도 나왔지. 어, 뿅. 이번엔 뭐가 나올까요? 오! 뭐야?
뭐야?
나 뭐 버프 걸렸어. 와! 쪼꼬야! 나 높이 점프도 돼. 달리기도 빨라졌어.
오빠 나 울렁거려. 오빠 나 울렁거려.
<laughs> 쪼꼬는 안 좋구만. 나는 좋은 것만 나오는데. 어? 근데 쪼꼬야, 선물이 이렇게 많은 거는 이거 우리 보고 나눠주라고 한 거 아니었을까? 근데 이렇게 우리가 다 가져도 돼요? 네. <laughs> 네. 오!
됐다, 됐다.
와, 뭐야?
와!
와, 귀여워.
뭐야?
펭귄이야. 펭귄, 펭귄.
펭귄이야.
봐봐, 나는 좋은 거만 나오잖아.
나도 나올 거거든?
나 지금 힘도 엄청 세지고 점프도 높아졌는데.
나 사탕이다.
조금 사탕도 나왔네?
나 사탕이다.
나도 좋은 거, 나도 좋은 거. 좋은 거 주세요. 똥? Redstone이다. <gasps> Redstone 63개나 줬어, 한 방에. 이거 우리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지.
나 또 사탕이다.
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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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TNT가 나.
안 돼!
안 돼!
펭귄이!
펭귄! 아. 펭귄은 생선을 남겼다. <laughs> 펭귄은 생선을, 날대구랑 날연어를 남겼다.
오빠가 펭귄을.
<laughs> 홉! 이거 피했어. 내 펭귄. 나도 쪼꼬처럼 터질 줄이야. 상상도 못했네. 하지만 이번에 좋은 걸 주겠지.
나 3개 한꺼번에.
나 루돌프 나왔다. 아, 코가 빨가진 않으니까 그냥 술록 나왔다.
나 3개 한꺼번에.
나도. 난 두 개. 나 두 개 한꺼번에 하는 거 봐.
봐봐.
뽕. 같은 색이네? 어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선물 상자 나왔어. 오! 살아있는 선물 상자다. 와, 와! 나 이거, 나.
나 그거 갖고 싶다.
우리 집 꾸며야지. 여기다 놔야지. 아하하! 귀여워!
깡충깡충 뛴다.
귀여워! 좋아! 탁주 집을 꾸몄다.
저 젤리뽀 같이 생겼는데.
마음에 드는구만. 나 또 좋은, 쪼꼬야! 쪼꼬야, 내가 얘 구해왔어. 쪼꼬야, 내가 얘 구해왔어.
어디, 어디?
뿅.
눈사람이 다시 생겼다.
아하하하. 쪼꼬가 눈사람 터트려버렸는데 내가 살렸다.
<laughs>
내가 살렸다.
오빠 펭귄 터트렸잖아.
펭귄?
<laughs>
펭귄. 나 이거 세 개 동시에 열어야 되겠다. 하나, 둘, 셋.
나도 선물 상자 나왔다.
세 개. 하나, 둘, 셋. 열려라. 뽕, 뽕, 뽕. 와, 눈사람 또 나왔다.
눈사람이다.
와, 나 이 눈사람은 우리 집에다 놔야지.
나도 3개.
여기다가. 훗. 예! 귀엽다, 귀엽다.
오빠, 내가 펭귄 살렸어.
<laughs> 아, 그래?
<laughs>
펭귄 돌아왔구나.
오빠, 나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볼래?
이거 뭐야? 봐봐.
기다려봐.
어? 나도 좋아.
짠!
와, 뭐야, 이거 귀엽다.
귀엽지? 귀엽지?
귀엽잖아. 가지고 도망가.
안 돼, 내 거야!
<laughs> 아, 쪼꼬 집 앞에다 놔줄게요.
우리 집 앞에 놓을 거야?
오케이. 어때요?
좋아.
와, 이거 너무 귀엽네.
엄청 귀엽지?
나도 쟤 뽑을래.
<laughs>
나도 쟤 뽑을 거야. 여기 내 선물 상자.
내 펭귄 건들면 안 돼?
뽕. 나 눈사람 나 되게 잘 뽑네.
오빠 눈사람 왜 이렇게 잘 뽑아?
쪼꼬 집 앞에도 눈사람 놔줘야 되겠다.
여기도 눈사람 놔줄게요. 오케이.
좋아, 좋아.
나 눈사람 되게 잘 뽑는데? 어? 나와라 나와라 뽕. 어! 나 벽난로인가 봐. 집 안에다가 해야지 이거.
어, 나 칼 나왔다. 다이아몬드 칼.
와, 나 벽난로 뽑았어.
어디? 봐봐.
우리 집 안에 벽난로 생겼어.
벽난로?
벽난로 생겼어. 봐봐.
우와!
멋지지?
멋지다.
나 다른 거, 다른 거. 어, 뭐야? 아, 독이었던 건가? 나 안 걸렸어요. 어? 좋은 거 주세요.
어!
어, 이거 또 나왔다.
나 아기 순록 나왔어.
어, 아기가 나왔어?
어, 아기, 아기.
동시에 열어야 되겠다. 뽕.
또?
동시에 여러 개씩 열어야 되겠다. 어, 에메랄드.
어, 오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 침대 또 나왔어요.
침대 또, 나 침대 하나 줘요, 나. 침대 하나 줘요.
오빠 침대 하나 줘요? 여기 있어요.
2층 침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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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집 가서 꾸며야지, 나도.
2층 침대 맞지? 더블 베드. 여기다가 놓으면 되나? 어, 이렇게, 어이구. 여기다가 됐다, 됐다, 됐다. 2층 침대.
아, 나.
오! 좋아. 2층 침대. 쪼꼬도 났어요?
오빠, 나 잘 못 놓겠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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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와! 아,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나 테러 당했어.
오빠 어디 갔어?
나 구멍으로 떨어졌는데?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어, 다 이거만 나왔네? 그리고 나 떨어뜨렸어.
절로 가.
이제 나 19개 남았다.
어, 나도 19개 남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내가 동시에 연다. 나 10개 동시에 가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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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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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NT다!
와! 안 돼! 안 돼! 나 내 거! 아! 아.
<laughs> 어?
어, 뭐야, 이거 밑에 뭐야? 뭐야, 이거 봐! 얘 봐!
이게 뭐야?
몰라.
이게 뭐야, 뭐야? 그래서 도망가.
크리퍼 같이 생겼. 와! 어이구.
<laughs> 크리퍼 같이 생겼는데가 아니라 크리퍼다.
크리퍼네? 크리퍼였네? 어, 나무. 나무, 그래도 나무 다시 하면 돼. 나무는 다시 하면 돼요.
어? 내 펭귄 어디 갔지? 어, 저기 있다, 펭귄.
펭귄 돌아다녀요?
응, 돌아다녀.
두 개 동시에 뽕뽕. 동시에 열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7개 남았어. 동시에 뽕뽕. 오, 쪼꼬 뭐야 저거? 어, 나 눈사람 또 나왔어. 이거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어, 깜짝이야. 뭘 뽑은 거야? 나 공격하는 거야? 와!
와, 오빠!
와! 아!
<laughs> 오빠, 도망쳐!
아, 쪼꼬!
쪼꼬 역시 저주받았어.
<laughs> 도망쳐.
쪼꼬 괴물들만 뽑았어.
도망쳐.
빨리 지킬 수 있는 거 안 나와요? 지켜줘. 나와서 뭐라도 나와서 지켜줘. 안 돼! 안 돼. 얘 뭐야? 얘 뭐야? 어? 얘 얼어있는 앤가 봐.
어, 없어졌다. 없어졌다. 없어졌다.
어! 어, 내가 깼어! 네더별로 깼어! 얼음. 잠깐만. 우리 선물상자 말고도 곳곳에 선물상자가 있네. 이거는 뭐 주지?
오빠만 따라다닌다.
안 돼! 나만 따라와! 야! 네가 뽑았잖아!
<laughs>
네가 뽑았잖아!
어, 눈사람이다.
눈사람이다. 나 눈사람 나 또 있어. 눈사람이 우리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눈사람. 어? 뿅! 눈사람 너 우리 안 지켜주니? 나 이제 3개 남았어.
나 4개 남았어.
다이아몬드.
오, 도망가!
<laughs> 쪼꼬는 안 되겠네.
<laughs> 도망가.
쪼꼬는 역시 안 돼, 안 돼.
<laughs>
이상한 괴물만 계속 뽑고.
어, 안 돼! 아파!
나는 좋은 거 뽑아야지. 이렇게. 야, 하나 남았다.
야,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아싸, 됐다.
이거 뽑고. 나 선물 상자 또 나왔다. 선물 상자. 똑같은 거다. 똑같은 색깔. 여기다가 놔줄까? 이렇게. 쪼꼬야, 나 마지막 하나 남았어.
나 2개.
쪼꼬 먼저 뽑아봐.
어, 나, 이거.
오!
그거 뭐지?
내가 설치해볼게. 우리 집 앞에다 꾸며놓자.
좋아.
여기다가 헛.
오, 멋있다, 멋있다.
오! 괜찮다, 괜찮다.
좋아.
해봐, 해봐.
나 이제 해볼게.
2개 남았어요?
나 2개 남았어. 헛!
동시에?
헛!
뭐가 나올까요? 금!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나 마지막, 마지막. 훗! 과연!
뭐가 나올까?
뽕! 나 redstone만 엄청 많이 나왔네.
<laughs> 오빠, 날 사탕도 있지롱.
근데 redstone은 이거 다 쓸모 있는 거야. 우리 나중에 건축할 때 redstone 쓸면, 나 redstone 너무 많아서 필요 없나? <laughs> 쪼꼬 사탕 나눠 먹어야지.
<laughs> 사탕? 좋아.
몇 개 있는데?
25개.
와, 되게 많네? 아, 아까 나 사탕 먹을 걸 그랬다.
오빠 5개만 먹어. <laughs>
쪼꼬야, 우리 굉장히 즐거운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아.
엄청 즐거웠어.
그지, 그지?
어.
재밌었지?
응.
우리 친구들도 많이 생겼어.
맞아, 엄청 많이 생겼어.
2층 침대도 생기고. 우리 크리스마스 계속 계속 크리스마스 지나서도 더 재밌고 즐겁게 계속 같이 놀아요.
좋아.
오케이, 탁주 쪼꼬 함께하는 탁주의 숲. 다음에는 더 즐겁고 더 재밌게. 그럼 안녕.
안녕.